어떤 분들이시죠?
도의회 의원님하고 보좌관하고 후원회 회원님 두 분이에요. 의원님은 솔직히 실력은 별 볼 일 없지만
그래도 선생님이 저들이세요. 이기게 해드리지 않으면 화를 내시는 분이라.
어찌됐든 이곳 운영에 커다란 도움을 주시는 후원자니까요.
의원님은 치석도 멋대로 줄여서 저들에게도 쉽지 않겠지만요.
괜찮습니다.
아, 뭐야? 사람이 오는데 나보지도 않나?
아, 의원님 죄송합니다. 저흰 이렇게 빨리 오실 줄은 미처.
사쿠라노 치에코 씨를 만나고 싶어서 좀 서둘렀지. 사쿠라노 씨는 아직 안 오셨나?
그게 사쿠라노 선생님은 갑자기 사정이 생기셔서요.
뭐라고?
갑자기 일이 그렇게 돼서 그래서 사쿠라노 선생님 대신 아키라 2단을 모셨습니다.
아키라 이단?
저쪽으로.
아, 죄송합니다.
아니요.
저런 사람들이지만 그래도 잘 부탁합니다.
그럼 시작하자고.
응?
열수만 더 보면 실력을 알 수 있어. 옆에 있는 사람은 그냥 보통 정도. 돌도 적당히 깐 것 같아. 이 사람은 예상했던 대로 별로 대단할 게 없고 역시 이쪽이 센 것 같다. 어설프게 두다간 당할 수 있어.
올해 막 프로가 된 햇병아리로군. 우리 의원님한텐 저들이란 말을 들었겠지? 속으로 많이 실망했나? 아니면 우리 의원님 같은 사람한테 서비스하기가 싫다는 건가? 설마 그런 건 아니겠지? 어리긴 하지만 그래도 프로인데 요령 있게 져주라고.
처음에 놨던 흑돌, 그 치석의 차인 이제 거의 메웠어. 이 사람하고는 15집 차, 이 사람하고는 10집 차. 버린 돌을 활용해서 우변을 백의 영토로 만들면 충분해. 이 사람한텐 앞으로 6, 7집.
응? 저 심각한 표정은 뭐지?
내 바둑판만 보고 있잖아. 나와의 대국이 진지해졌어. 봐주지 않겠다는 눈빛인데. 그렇군. 의원님한텐 어쩔 수 없이 져주는 대신 우리한텐 절대로 지지 않겠다, 이건가? 다른 두 사람한텐 쉽게 이길 수 있지만 나한텐 그렇게 안 될 것 같으니까 나와의 대국에 온 신경을 집중하고 있어. 의원님께 져드리는 게 어지간히 분한 모양이지. 하지만 그렇다면 꼭 이겨서 분을 못 참게 만들어줘야겠는데. 명인의 아들인지 뭔지.
이야, 아키라 프로는 대단하지 않습니까? 우리 손주 녀석하고 같은 또래인데 전혀 달라요.
그래도 좀 걱정입니다. 지도기를 두면서 인정사정 없이 상대를 눌러버리는 건 아닌지.
네, 그 정도는 알고 있겠지요. 어찌됐든 프로니까요.
그럴 거란 생각은 들지만.
돌을 따먹어서 두 집을 줄여야겠다. 이쪽은 역전수로 네 집. 여긴 종반까지의 수는 완전히 읽었어. 이대로 쭉 가면 의도한 대로. 하지만 뜻대로 잘 안 된다. 그때마다 조정, 조정, 조정. 좋아. 거기 두게 하면 이 사람은 끝이야.
다 두었군요.
네.
이건 진 건가? 아니야, 이겼나?
흑, 63집.
163집. 무승부?
여기서 두 점을 따낸 게 너무 성급하셨어요. 그 사이 중앙에 백의 영토가 생겼으니까요. 그거 말곤 나머진 잘 두신 것 같은데요.
아키라 프로, 나한텐 이기지 못했어. 하지만 나머진 쉽게 이기겠지? 여전히 표정이 심각하잖아. 왜지?
무승부다.
응?
와, 이렇게 아까울 수가. 아까 넉 점만 안 잡혔어도 이길 수 있었는데.
이쪽에선 여길 나와서 받으면 돌아갈 생각이셨겠지만
무승부? 또? 설마 일부러?
나와의 대국에선 별로 이상할 게 없었어. 그보단 아키라 프로는 나한테 이기기도 힘들었을 텐데. 내가 석점을 깔면 된다고 한 건 1대1일 때 얘기야. 다면기를 두면서 석점을 깐 날 상대하긴 쉽지 않아. 그런데 정확하게 무승부를 만들어? 불가능해. 우연이야.
20, 40, 77이로구만. 그쪽도 77집 무승부인가? 아하, 분하다. 하지만 더 있었어도 이길 수 있었는데 말이야. 아하, 참. 내가 생각해도 이번엔 꽤 잘 둔 것 같단 말이야.
아니, 의원님도 무승부십니까?
아, 뭐야. 그럼 자네도... 아니지. 그래도 자네하고 난 달라. 난 석점, 자넨 6점이잖아.
<laughs> 아니요, 전 그냥 너무 신기해서요.
아, 중요한 건 내가 프로를 상대로 석점 깔고도 둘 수 있다는 거야. <laughs> 아, 그래. 자네도 석점 깔았었지? 어떻게 됐나?
무승부입니다.
아, 자네도 역시... 에이?
아이, 기막힌 우연인데요.
우연이라...
막판에 따라잡히고 말았구만. 가만히 있자, 이 계산이 아슬아슬한 것 같긴 한데 10, 20, 아, 이런 무승부네. 에, 이거 원 아깝게 됐구만. 왜들 그러세요?
내 딴 무승부야. 아, 이봐, 이렇게 신기한 일이 정말로 있을 수가... 아니지. 설마 그런 일이 가능할 리가 없잖아. 응? 하지만 난 평소하고 똑같이 두었는데. 아,
그럼 첫 수부터 다시 두면서 검토할까요? 시작하죠.
혹시 다들 기분이 상하신 건 아닌지요?
걱정 마십시오. 그보단 놀라움이 더 크셨으니까요. 가끔씩 이렇게 당하는 것도 의원님께는 좋은 자극이 될 겁니다.
죄송합니다.
앞으로는 더 요령 있게 하시겠죠? 아키라 선생님. 너무 노골적이면 손님한테 실례예요.